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테일입니다. 오늘 영상은 경험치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 부캐 육성이 지금 말이 많아요. 그 얘네 레벨업 시스템이 좀 이상해요. 레벨업 시스템이 좀 이상해서 제가 좀 조사를 좀 해봤는데 어, 역시나 되게 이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메인 퀘를 밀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제비상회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제비상회도 안 하시고 메인 퀘도 안 하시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어, 그거에 대해서 이걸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이 경험치 부스트라는 개념은 아시죠? 여기 나오는 이게 경험치 부스트인데, 계정 내 레벨이 가장 높은 클래스의 레벨까지 경험치 부스트가 적용됩니다. 마물처치로 획득하는 경험치가 대폭 증가합니다 라고 써있어요. 이 경험치를요, 여러분들이 잡아보신 분들은 알텐데, 몬스터를 잡았을 때 경험치가 뒷줄에 이 가로 부분, 지금 플러스 이십이 이 부분, 이 부분이 굉장히 높아요. 레벨마다 경험치 수치도 다 다르고, 그래가지고 여러 제가 좀 알아봤는데, 이건 경험치 총량의 퍼센트가 가로로 붙어요. 이 가로 수치가 여러분들의 뭐 필, 필요 경험치가 뭐 백만이라고 했었을 때 이 백만에 영 점 영일 퍼센트가 붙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레벨 차이가 별로 안 나시는 분들은 고정으로 영 점 영일 퍼센트를 받습니다. 근데 이게 파티를 하면은 남이 잡는 것도 고정으로 영 점 영일 퍼센트를 먹어요. 그러니까 이 가로 부분이 파티를 하든 안 하든 고정 수치야. 파티를 하면은 어, 남이 잡은 것까지 고정 수치가 되니까 레벨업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져요. 어? 앞에 줄은 줄어도 뒷줄이 똑같은 수치로 올라가. 남이 잡은 것도. 그래가지고 절대로 파티를 하면 안 되는 상황이 옵니다. 파티하면 여러분들 레벨을 폭, 진짜 폭발적으로 올라가요. 근데 이게 또 알아보니까 레벨에 따라서 경치의 퍼센트라 했잖아. 근데 본캐 레벨이 높으면은 이게 또 경치가 <laughs> 바뀌어요. 이 사진 한번 봐볼게요. 지금 제가 이 루아라는 친구랑 파티를 하는 사진이에요. 제가 백팔을 먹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십구인데 백팔을 먹어요. 그리고 보면은 삼십이 레벨의 캐릭터가 오십이를 먹습니다. 이게 아, 아까 전에도 말했지만 총 경험치량의 퍼센트로 올라가기 때문에 뒤로 갈수록 경험치가 올라야지 정상이에요. 참고 제 삼십삼 캐릭터는 저 백팔보다 훨씬 많은 수치를 먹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경험치 장갑이 들어가 있는 수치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를 보면은 본캐 레벨이 높으면은 이 경험치 고정량이 더 늘어나는 걸로 확인이 돼요. 근데 이게 어떻게까지 계산되는지는 제가 찾지를 못했습니다. 수치상으로 봤었을 때 제 캐릭은 영 점 영사 퍼센트씩 먹어요. 삼십삼 캐릭이 영 점 영사 퍼센트씩 먹고, 루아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영일 퍼센트를 고정으로 먹는데, 루아의 본캐 레벨은 사십팔, 저는 칠십일이에요. 그러니까 이십삼의 차이가 있는데 이 이십삼의 차이로 경험치 상승량이 바뀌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고렙을 올릴수록 고정 경험치량이 늘어나니까 그 점을 참고하고 레벨업을 해야 되는 상황이 왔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경험치 부스트가 사라지는 사람을 좀 봤을 거예요. 분명히 내 캐릭터 중에 제일 높은 캐릭터의 레벨보다 낮으면은 경험치 부스트가 있다고 했는데 왜 사라졌지? 하시는 분들, 본캐 레벨보다 마이너스 십 여기까지만 적용이 됩니다. 이때부터 경험치 부스트가 사라져요.
이것도 저는 알 방법이 없었는데 이 루아라는 친구가 알려줘가지고 지금 알게 됐거든요. 레벨 차이가 십이 되는 순간부터 사라진다고 해요. 그 안 써 있는데 실제로는 그렇다고 합니다. 루아 같은 경우에 지금 세 번째 캐릭터를 키우고 있는데 그때 마이너스 십이 되니까 사라졌다고 해요. 어, 이해가 안 되는 분들한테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하면은 본인 메인캐 레벨이 사십오면 삼십오부터 경험치 부스트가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삼십오 이상의 캐릭터들은 전부 부스트가 없습니다. 파밍이 가능한 시점이 되는 거죠. 제가 원래대로라면 여러분들한테 말도 안 되는 방법을 추천하려고 했는데 어, 그 말도 안 되는 방법에 좀 여유가 생겼어요. 일단은 레벨을 최대한 올리신 분들은 그만큼 약간 손해를 보게 된다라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고요. 지금 이 게임이 레벨업을 하지 말라고 하고 있잖아. 사람들이 다 메인 퀘스트도 클리어하지 말고 제비 퀘스트도 클리어하지 말고 오직 사냥으로만 파밍을 해서 전투력을 끌고 와야 되는 상황인 거잖아요. 그럼 일단은 경험치 부스트를 꺼야 돼. 어, 경험치 부스트를 꺼야 되니까 본인 메인 캐에 마이너스 십으로 전부 다 부캐를 레벨업을 해야 됩니다. 어, 이때까지 무기를 만들어서라도 파밍을 해야 돼요. 하기 싫어도 어쩔 수가 없어. 안 그러면은 과금을 하시던가 그렇게 해야 됩니다. 과금을 안 하시는 분들은 전부 마이너스 십 상태를 어, 끌어야 돼요. 그래서 기본 스펙이 안 돼서 파밍 자체가 안 되는 분들은 무기를 맞춰줘서라도 해야 돼요. 제작서를 조금이라도 써가지고 삼성을 껴주든 해서라도 맞춰줘야 되는 상황이 온 거지. 그래서 각종 이벤트로 뭐 템을 받는다든가 해가지고 기본 스펙을 다 끌어올려야 됩니다. 그래야지 지금 계정을 살릴 수가 있어요. 이 과정에서 드링크는 당연히 빨면 안 되고요. 드링크는 여러분들이 사냥을 카오스 필드든 필드든 좀 무난하게 되는 시점에서부터 파밍을 하셔야 됩니다. 파밍이 오래 걸리더라도 이제 죽지 않고 사냥만 되면은 파밍이 가능한 거잖아. 그래서 이 과정을 오래 걸리더라도 쭉 해야 되는 상황인 거거든. 당연히 겹사는 피하고요. 메인 퀘스트도 레벨이 올라가면 경험치량이 늘어난대요. 그래가지고 메인 퀘스트도 중단해야 하는데 나는 개인적으로 그 승급석이나 이런 거는 챙기는 게 맞다고 봐요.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승급석을 받아도 써먹을 데가 없어. 그러면 당연히 챙길 필요 없죠. 승급석을 안 쓰면은 여러분들이 방어구나 무기 이런 것들 때문에 전투력을 못 올리잖아. 근데 내가 봤었을 때 방어구라도 올려야 됩니다. 방어구라도 올려서 몸을 탄탄하게 만든다든가. 그리고 액세서리 되게 우습게 보는데 액세서리가 삼성 이후부터는 삼각을 하면 되게 좋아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삼성 삼각을 못했어. 그래가지고 뭐 사성 노각을 쓰고 있는 이런 경우는 괜찮은데 뭐 사성이 노각인데 강화가 좀 됐어. 이거보다는 삼각이 좋습니다. 노강 삼각이 더 좋아요. 예외가 있는데 목걸이가 너무 고강인 거야. 여기에 공격력이 있거든. 아니면은 이마젠을 안 키웠어. 이런 상황이 아니면은 무조건 삼각 악세를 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필드보스를 열심히 잡아야 돼. 이마젠 공격력을 상당히 많이 올려줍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여러분들이 끌 수 있는 건 다 끌어야 되는데 여러분들의 본캐, 그러니까 메인 캐릭에 레벨의 마이너스 십 상태를 모든 캐릭을 다 유지를 시켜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키울 수 있는 만큼 그냥 미리 올려놓는 것도 차라리 낫다고 생각해. 예를 들어서 내가 레벨이 사십오야. 레벨이 사십오면은 이 다른 캐릭터들 다 삼십오는 맞춰야 한다는 거지.
근데 메인캐를 레벨업을 하면 삼십오짜리가 부스트를 받기 시작할 거예요. 이걸 막아야 돼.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사십육이 될 것 같으면 부캐를 삼십육까지는 키워야 한다는 거야. 그래야지 이 차이를 조금 줄일 수가 있어요. 그럼 이 과정에서 제비상회를 여러분들이 제비상회에서 보면 알겠지만 레시피가 나와요. 이게 제비상회가 본캐가 레벨이 어느 정도 올라가면은 깨도 별로 안 올라요. 경험치가 별로 안 오르는데 여러분들이 진짜 레벨업이 너무 싫다 이런 게 아니면은 나는 제비상회는 어, 본캐로 깨는 게 맞다라고 생각해. 부캐로 하면 레벨업이 너무 빠르고요. 어, 본캐가 나중에 레벨이 높아졌었을 때라도 그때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추천하는 레벨 같은 건 없어요. 어, 왜냐면은 내가 기억이 안 나. 몇 퍼씩이나 올라왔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지금은 진짜 티도 안 나요. 먹어봤자 어, 진짜 쥐뿔도 안 올라. 근데 이 제비상회를 할지 말지는 여러분들이 골라야 될 것 같은 게 이게 여러분들과 내 기준이 좀 다르잖아. 제비상회가 솔직히 경치를 저는 십만을 넘게 주는데도 불구하고 십만으로는 티가 안 나요. 어, 십만으로는 경치가 거의 안 올라. 어, 그런 상황이야. 그래가지고 내가 여러분들한테 막 깨, 깨라 깨지 마라 라고 말하기가 좀 뭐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랑 일단 스펙도 다르고, 어, 스펙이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 낮으면은 이 제비상회가 방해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 이게 딱 키워봤는데 어 이제 본캐도 어느 정도 사냥이 돼. 이 정도 되면은 제비상회를 깨도 된다고 봅니다. 왜냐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부캐도 아마 사냥이 다 되는 상황이 올 거야. 그 정도 수치가 되면은 제비상회도 깨도 된다. 이 레벨의 기준은 본인이 한번 잡아보세요. 그럼 최종적으로 정리를 해볼게요. 이제 최종적으로 정리하면은 부캐릭터의 레벨을 본캐와 십이 벌어지지 않게끔 육성 및 파밍을 한다. 전부 다 진행해야 되고요. 메인 퀘스트는 이미 챙긴 분들은 챙겼으니까 늦었지만 아직 클리어하지 않은 분들은 spec up 할 장비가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하고 메인 퀘스트를 진행할지 말지를 결정을 하세요. 승급템이 없는데 승급석 받아봤자 의미가 없잖아. 뭐 내가 젤리 다섯 개 뭐 이런 거 받는다고 엄청 세지는 것도 아니거든. 그래서 제비상회는 이제 레시피를 주는 퀘스트인데 쓸지 말지는 고민한 건 좋지만 만약에 준다면 나중에 본캐에다가 주는 걸 추천한다. 레벨이 올라갈수록 경험치 퍼센트 효율이 안 좋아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부캐를 키울 때 여러분들 장갑을 삼성은 편안하게 쓸 수 있거든요. 우리 무과금 분들, 소과금 분들 중에서 방어구 중에 제일 편안하게 올릴 수 있는 게 삼성 장갑이에요. 그 다음이 갑옷이고, 사성 무기를 여러분들이 각성을 삼각을 못하면은 명중률이 나중에 모자라요. 그래가지고 데미지가 안 박힐 건데 지금 당장은 어? 나 미스 안 나오는데? 이럴 수 있는데 나중에 미스 엄청 뜹니다. 네, 나중에 미스가 엄청 뜰 수 있으니까 그때를 대비해서 미리 갖고 있는 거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장갑 같은 경우에는 편안하게 올리셔도 됩니다. 그리고 필드 보스는 진짜 다 챙기세요. 챙길 수 있는 만큼 다 챙기고 그거를 이제 본캐로 작업하시면 됩니다. 본캐로 챙기고 증표 상점에서는 어택 오라부터 쭉쭉 올려서 부캐들의 사냥 속도를 올리세요. 이게 핵심입니다. 여러분들 뭐 데미지가 약해서 사냥이 안 되는데요. 이런 분들 오라를 증표 상점에서 열심히 사서 맞추세요. 체력이 너무 낮은데요. 에이치피 오라를 어택 오라 끝난 다음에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필드 보스가 영영 시, 이제 공육 시, 그 다음에 열두 시, 십팔 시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네 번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한 입만 하는 걸로 얻을 수 있는 증표가 생각보다 많다 했죠. 그래서 킹덤 이동하는 걸로 내가 하는 방법 알려줬잖아. 모르시는 분들 제 유튜브에 파-, 채널 이동하는 법 나와 있으니까 그거 보세요. 이거를 이용해가지고 증표를 생각보다 많이 모으니까 최대한 다 땡겨서 최대한 스펙을 올려보세요. 어택 오라가 절대로 낮은 퍼센트가 아닙니다. 어차피 파티는 못하고 공격력은 낮고 무기도 없고 이런 상황이면 어떻게든 스펙을 올려야지. 그러기에 정말 좋은 게 어택 오라다. 여러분들의 노가다의 산물이에요. 이 과정에서 액세서리도 같이 나올 거고요. 이 부분이 지켜지면 여러분들 스펙을 어떻게든 최대한 땡길 수 있을 겁니다. 아니면 여러분들이 몽환의 미궁에서 칭호를 얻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고요. 몽환의 미궁 칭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재도전을 계속해가지고 칭호를 맞추는 방법이 있어요. 이 몽환의 계승자라고 해가지고 이 칭호가 몽환의 미궁을 사백십 판 돌면 되는 칭호인데, 여러분들이 몽환의 미궁 중에 기본 공격으로만 깨기 이런 거 못 깨가지고 갖고 있으신 분들 계실 거야. 그런 데에서 이제 계속 재입장을 해가지고 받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귀찮아서 안 했어요. 전투력을 꽤 많이 올려주기 때문에 그런 거를 챙겨도 되고, 일단 여러분들이 챙길 수 있는 부분을 전부 다 챙기는 게 좋다라는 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냉정하게 말하면 경험치 boost on off 기능이 있으면 좋을 거예요. 근데 이거 뭐 넷마블이 할 문제인데 어? 이런 게 있어줘야 되지 않을까. 페널티가 렙 사부터 나잖아. 사람들이 근데 부캐 키우기 싫어해. 근데 게임을 어떻게든 하려고, 지금 재미도 있는 것도 있겠지만 뭐 할 게 없다든가 뭐 여러 가지 이유로 게임을 하려고 부캐를 키우는 건데, 경험치 부스트가 레벨업이 너무 빨라. 그래가지고 본캐 스펙업이 안 돼. 이거 너무 하드한 게 아닌가. 그래서 가능하면 on off 기능이 좀 추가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냥률은 갈수록 떨어지고 요구 스펙은 계속 늘어나요. 예, 무과금, 소과금 유저들한테도 좀 여유를 줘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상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다음 영상 봐요. 안녕.